자, 다음은 HTTP 연결을 한번 netcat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GUI가 제공될 때는 상관없겠지만 만약에 CLI 네, 환경에서 침투 testing을 해야 된다면 netcat을 한번 사용을 해볼 수도 있겠죠. 자, 명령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 웹에 80번 포트로 들어갈 때 엔터를 한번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HTTP method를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get으로 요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HTTP 1.1 형식으로 자, 여기는 타겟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웹페이지의 최상단에다가 한번 자, 이렇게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자, 여기에서 응답이 왔죠. 네, 옳지 않은 요청이라고 응답이 오는데 여기에서 뭐 아파치 서버라는 것을 볼 수도 있고 이런 서버 정보를 획득할 수도 있겠죠. 네, 사실 뭐 다른 데는 또 어떻게 쓰이느냐 하면 여기 있는 get method 대신에 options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요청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 다른 API 서버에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면 자, 이거는 제가 이제 다른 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TTP RESTful API를 이제 뭐 사용하기 쉽게 해주는 도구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options라고 header를 작성을 해서 물어봤을 때 자, 여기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header가 뭐 get과 head라는 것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응답을 반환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options 대신에 우리가 HTTP method를 여기 get 대신에 이제 options를 넣어서 이 서버에서 어떤 header 형식을 제공하는지도 네, 물어볼 수도 있겠죠. 뭐 깊게는 설명드리지 않고 뭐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디스크 덤프입니다. 자, 디스크 덤프 하는 도구 중에 뭐 lime이라는 도구도 있는데 자, 이 리눅스에서 메모리를 덤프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도구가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뭐 netcat을 사용을 해서 여기로 들어오는 연결을 전부 다 뭐 메모리에 올라가 있는 네, hex raw 정보를 전부 다 이제 이렇게 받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전부 이제 굉장히 다양한 네, 역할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정방향 shell 연결입니다. 자, 정말 이제 netcat은 이제 뭐 다음에 한번 웹해킹을 소개할 때도 뭐 하겠지만 이제 shell 연결을 할 때 대상자 리눅스는 대부분 대상자 웹서버는 리눅스가 굉장히 많은 OS의 운영체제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대부분의 리눅스는 또 이 NC라는 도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모해킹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자, 피해자에서 자, 여기 그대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대시 e라는 옵션이 있는데 여기 있는 대시 e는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옵션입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옵션이고요. 자, 리눅스에서는 이 옵션이 보통은 꺼져 있는 build 파일이 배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칼리 리눅스에서는 이제 대시 e 옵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Nc-h를 해서 자, 다시 nc-h를 해서 보시면 자, 여기에 옵션에 보시면 e 에서 file name을 하면 이제 이 파일을 실행시킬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자, 여기에 만약에 file name 대신에 bash 또는 cmd라는 shell을 이제 bash, bin bash 또는 윈도우의 cmd를 사용을 하게 되면 어떤 프로그램을 연결을 시도할 때 이 프로그램을 바로 실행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shell을 실행하게 되면 시스템의 거의 대부분의 제어 권한을 shell의 권한에 따라서 대부분의 제어 권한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피해자는 윈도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공격자는 칼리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시나리오상에서는 이제 피해자가 윈도우인데 공격자 칼리가 먼저 윈도우의 권한을 제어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nc-lvp 포트 번호 적어주시고 -e-cmd. 자, 그래서 여기로 연결을 할 때 연결하는 사람에게는 이 cmd를 실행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자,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방화벽이 이렇게 뭐 차단되고 있는데 자, 허용을 해주시면 4444번 포트가 열리고 여기로 들어오는 사람은 cmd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칼리 공격자 PC에서 윈도우 PC로 연결을 해야겠죠. 자, 현재 윈도우 PC는 IP가 10.3번이 되고요. 그러면 nc 192.168.10.3번에다가 4444 포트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자, 접속을 하시면 자, 잠시 후에 이렇게 윈도우의 CMD가 여기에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 whoami 해서 보실 수도 있고 cd 데스크탑이니까 저렇게 디렉토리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인코딩이 깨지기 때문에 코리아로 바꿔주시고 다시 dir 하시면 네, 잘 안 바뀌네요. 다시 네, 뭐 파일을 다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여기서 뭐 이렇게 텍스트 파일을 읽어볼 수도 있고, 네, 여기서 만약에 notepad라고 치게 되면 윈도우에서 이렇게 notepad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뭐 MS Paint를 하면 그림판이 이렇게 뜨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netcat을 이용해서 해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역방향 shell 연결입니다. 자, 이거는 reverse connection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는 정방향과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정방향 연결은 이제 네, 직접적으로 이제 윈도우에서 포트를 열어야 됐었죠. 그래서 윈도우에서 처음에 실행을 했을 때 경고창이 뜨면서 포트를 열겠냐라고 물어도 봤었고, 이제 보통 방화벽으로 이제 막혀 있는 경우에는 이제 권한이 적게 되겠죠. 그래서 NAT 또는 방화벽으로 차단되어 있을 때 이 역방향 shell 연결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reverse connection에 대해서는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격자가 포트를 열어야겠죠. 자, 아까랑 다르게 여기서는 이제 공격자 칼리에서 먼저 포트를 엽니다. 칼리에서 4444번 포트를 이렇게 열고요. 자, 그러면 이제 공격자가 기다리고 있고 피해자가 이제 공격자한테 연결을 시도하게 됩니다. 칼리 IP 10.4번 맞죠? 자, 10.4번에다가 자, 대시 E cmd. 자, 여기로 연결할 때 내가 cmd를 실행하겠다라고 하고, 아까랑 다른 점은 칼리 리눅스에서 먼저 포트를 열고 기다리고 있고요. 피해자가 열린 포트에 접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교적으로 outbound 정책이 네, 복잡하게 설명하면 복잡하지만 이제 outbound 정책이 좀 더 네, 허용되는 범위가 넓다. 그래서 자, 연결을 하게 되면 네, 포트를 안 적었네요. 자, 포트를 적고 cmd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자, 연결이 되고요. 자, 이번에는 다른 점은 아까처럼 이제 방화벽이 alert 경고가 뜨지 않았죠. 그리고 잘 연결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ms paint 하면 이제 뭐 그림판이 뜨거나 이렇게 네, 메모장을 띄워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계산기를 띄우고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요. 다른 시간에서 웹해킹 할 때 NC를 활용하는 방법을 다시 또 한번 보고요. Reverse connection도 나중에 한번 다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래서 이제 만능 맥가이버 해킹 도구 netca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